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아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초비야! 초비야! 아, 얘가 어디 갔지? 누나, 나 여기 있어. 어? 초비야, 너 왜 거기 숨어 있어? 밖에 천둥이 치는 게 너무너무 무서워서 숨어 있었어. 와, 우리 초비가 무서웠구나. 이리 와, 누나가 안아줄게. 어때? 아직도 무서워? 아니, <laughs> 누나가 안아주니까 하나도 안 무서워. 그치, 초비야? 무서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누나한테 와. 누나가 꼭 안아줄게. 응, 고마워, 누나. 그런데 누나, 하나님도 우리가 무서워하면 우리를 꼭 안아주실까? 그렇지 않을까? 초비야, 우리 목사님께 가서 한번 물어볼까? 좋아, 누나. 우리 얼른 바이블랜드에 가보자. 그래, 초비야. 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은 과연 우리를 안아주실지 궁금하다고요? 오늘의 이야기를 함께 듣고 싶다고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함께 해피 미어캣 피켓 목사님을 만나러 바이블랜드로 떠나볼까요? 다 함께 두 눈 크게 뜨고 두 귀 쫑긋 열고 피켓 목사님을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피켓 목사님!
나 아직 어리고 키도 작지만 내 꿈은 우주여행. 은하수 건너서 구름 사이로 나르는 비행사. 두 눈을 꼭 감고 하늘나라 그려요. 예수님 나를 위해 준비하신 성경 말씀 마음에 새겨 멋진 꿈 키워갈래요.
나 아직 어리고 키도 작지만 내 꿈은 우주여행. 은하수 건너서 구름 사이로 나르는 비행사. 두 눈을 꼭 감고 하늘나라 그려요. 예수님 나를 위해 준비하신 성경 말씀 마음에 새겨 멋진 꿈 키워갈래요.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해피 미어캣 피켓 목사님이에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오늘은 예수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제자들에게 있었던 한 사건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십자가 사건 이후에 제자들에게 있었던 사건이라고요? 목사님, 제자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거예요? 너무 궁금해요.
먼저 성경 말씀 하나 읽어볼까요? 함께 요한복음 20장 19절을 크게 읽어보도록 해요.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다락방의 문을 굳게 닫은 채 제자들이 모여 있었어요. 제자들은 모두 두려움에 떨고 숨죽이고 긴장한 채 있었어요.
목사님, 제자들은 왜 다락방에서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제자들에게는 3일 전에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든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래요. 지난 3년 동안 가족처럼 지냈었던 사람 중 두 사람이 죽었거든요. 한 명은 제자들의 동료였던 유다였어요. 유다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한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목사님, 나머지 한 사람은 예수님이셨죠? 예수님도 제자들과 늘 함께 계셨잖아요.
맞아요. 제자들의 스승이었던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어요. 바로 십자가 위에서 사형을 당하셨죠? 친구들, 예수님께서 군병들에게 잡히셨을 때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혹시 아세요? 나머지 제자 11명은 모두 두렵고 떨려서 예수님을 떠나 도망가 버렸어요.
모두가 예수님을 버렸다고요? 지난 3년 동안 함께 지냈던 세월이 정말 무색하게 느껴지네요.
그렇죠. 모두가 예수님을 떠나면서 지난 3년간의 우정은 모조리 산산조각 나버렸어요. 서로에 대한 배신감과 자신에 대한 실망감이 가득했죠.
그리고 가장 가까이 있었던 동료의 죽음과 스승의 죽음은 제자들에게 크나큰 충격을 주었을 거예요.
그래서요, 목사님, 그렇게 뿔뿔이 흩어졌던 제자들은 결국 어떻게 되었어요?
요한복음 20장 19절에는 나몰라라 뿔뿔이 흩어졌던 제자들이 한자리에 모였다고 나와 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들이 혹시 자신들에게도 찾아올까 봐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모인 곳의 문을 꼭 닫고 두려워하며 숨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이렇게 불안에 떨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세요. 그리고 두 번이나 같은 말씀을 반복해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신답니다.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함께 생각해 볼까요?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힌트, 요한복음 20장 19절 20절을 읽어보세요. 정답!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네? 너희에게 평강이 있겠다고 말씀하셨다고요? 목사님, 제자들은 예수님을 다 버리고 배신했잖아요. 제자들을 꾸중해도 시원찮은데 예수님은 왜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맞아요. 예수님이 잡히시자 모두가 도망가 버린 제자들이었어요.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다시 찾아오신 것이죠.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책망하기 위하여 찾아오신 것이 아니었어요. 꾸중하기 위해 찾아오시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제자들을 용서하시고 용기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찾아오셨던 것이죠.
꾸중하고 혼내시지 않고 오히려 제자들을 용서하고 용기를 주셨다니. 얼마나 제자들을 사랑했으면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소리는 상상도 되지 않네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은 유대인들이 쓰던 말로 샬롬이라고 말해요. 당시 유대인들이 흔하게 나누었던 인사였어요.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셔서 제자들을 찾아오시면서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셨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시고 가장 먼저 하셨던 말씀이 제자들에게 평안하라는 말씀이었네요.
예전에 제자들이 갈릴리 호수에서 파도와 풍랑 때문에 두려움에 빠졌던 것 기억하시죠?
네, 큰 파도로 제자들이 두려워하자 예수님께서 파도에게 잠잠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에 파도는 즉시 잠잠해졌고요.
친구들, 지금 제자들의 모습이 옛날 풍랑을 만났을 때의 모습과 비슷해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그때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그때 배 안에서 파도와 풍랑을 잠잠하게 해주셨던 그 예수님이 지금 부활하셔서 제자들과 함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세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며칠 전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생각났을 거예요. 우리 함께 요한복음 16장 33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친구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평안을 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락방에 찾아오셨을 때 제자들의 상태를 한번 상상해 볼까요?
제자들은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아직 미래에 대한 걱정이 완전하게 해결되지도 않았고요.
맞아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모든 불안한 상황을 다 해결해 주신 것도 아니었고요. 불안한 생각을 잊어버리게 해주신 것도 아니었어요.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상황과 문제들이 여전히 있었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마치 세상을 창조하실 때 혼돈과 공허가 있었던 어두운 세상에 빛이 있으라라고 말씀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선포 같은 거예요. 그 말씀으로 캄캄했던 제자들의 마음에 평안을 창조하신 것이죠.
세상을 창조하신 능력으로 제자들의 마음의 평강을 창조하셨다니. 평강을 선물로 받은 제자들은 더 이상 두렵거나 무섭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죽음의 공포에 벌벌 떨던 제자들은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부활의 주님을 만났기 때문이죠. 부활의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을 얻었기 때문이었어요. 이제는 더 이상 감옥이 두렵지 않았고 이제는 더 이상 죽음이 두렵지 않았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예수님의 평안을 선물 받은 제자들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고 예수님 안에 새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더 이상 다락방에 숨어 있지 않았고요. 힘과 용기를 얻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시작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지 우리와 함께 말씀을 찾아볼게요. 로마서 8장 35절과 38절, 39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누가 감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고통입니까? 역경입니까? 핍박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험입니까? 아니면 칼입니까? 그러므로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생명도 천사들도 귀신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그 어떤 세력도 아무리 높은 곳도 아무리 깊은 곳도 그리고 세상의 그 어떤 피조물일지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어떠한 환난이나 위험도 두렵지 않다니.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생기게 된다는 거네요. 목사님, 소리도 예수님이 소리와 늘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언제 어디서나 당당한 소리가 되고 싶어요.
목사님이 한 그림을 소개해 줄게요. 천둥번개가 치고 강한 바람이 불고 강한 폭포수가 떨어지는 곳에서 가운데의 작은 바위 틈을 보면 하얀 새가 둥지 위에 앉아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아마 어미새 같고요. 그 날개 속에 알을 품고 있는 것 같아요. 폭풍이 몰아쳐도 강한 바람과 폭포수가 쏟아져도 바위 틈의 새는 안전하게 평안히 있어 보이지 않나요?
정말 그렇네요. 거센 폭풍에도 알들이 안전한 이유는 엄마 새가 아이들을 꼭 품어주고 있기 때문인 거죠?
폭풍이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고 불안한 이 세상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품 안에서 쉴 수가 있습니다. 마치 어미새가 알을 감싸 안는 것처럼 성경이 말하는 평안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여전히 무섭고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넉넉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될 때 하나님의 따뜻하고 넓은 품 안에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 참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호프채널 어린이 여러분, 우리 모두가 때때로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 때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리면서 그분 안에서 위로를 얻고 새 힘을 얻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도 일상의 도전과 혼란 속에서 예수님을 통해 평안을 경험할 수가 있어요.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두 번이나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찾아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두려운 일에 좌절하지 않고
우리가 두려운 일에 좌절하지 않고
예수님의 힘으로
예수님의 힘으로
세상을 이기고 담대하게 해주세요.
세상을 이기고 담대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오늘 목사님의 말씀 잘 들었어요? 소리는 오늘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에 많은 위로가 되었어요. 네? 어떤 위로를 받았냐고요? 그것은 바로바로 언제나 우리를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위로를 경험했어요.
폭풍처럼 흔들리고 불안한 세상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품에 안긴다면 참 평안을 누릴 수 있다고 목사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소리는 이제부터 어디서 어떤 일을 당하든지 당황하지 않고 늘 하나님 품에 안겨야겠다고 결심했어요. 어떤 거센 폭풍이 몰아쳐도 하나님 품 안에만 있으면 늘 안전하지 않을까요? 어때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소리와 함께 하나님 품 안으로 쏙쏙 들어가 보지 않을래요? 네? 하나님의 품에 안기고 싶다고요? 그래서 참 평안을 누릴 거라고요. 좋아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늘 의지하고 믿고 맡기는 소리와 우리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약속. 자, 그러면 오늘도 퀴즈를 한번 풀어볼까요? 오늘의 퀴즈는 바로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을 아는 친구는 설교노트에 꼭꼭 적어서 카카오톡 채널, 호프채널 어린이부로 보내주세요. 이번에는 첫 번째로 정답을 보내준 친구에게 선물을 줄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주문 함께 부르면서 마치도록 할까요? 예수님 안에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해피니스. 안녕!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설교 노트 소개는 애니가 해줄게요. RC 재활센터 교회 우은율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은율 친구는 누가복음 24장 26절에서 27절의 말씀을 설교 노트에 써줬고 중요한 부분에 동그라미를 그리며 성경절의 핵심을 체크했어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SRC 재활센터 교회 은율 친구 정말 고마워요. 광천교회 황채린, 황채아, 권별, 정성훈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채린 친구는 예수님의 모습을 알아보지 못한 여인들의 이야기를 설교 노트에 써주었고 그 일로 깨달은 교훈도 적어주었어요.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채아 친구는 제목과 함께 누가복음 24장 32절 말씀을 써주었고 정답도 모두 적어주었어요. 채아 친구도 예수님의 마음을 담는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권별 친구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여인들의 이야기를 그림으로 그려 설교 노트에 적어주었어요.
덕분에 많은 어린이 친구들이 훨씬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훈 친구는 성경절을 적어주었고 설교 목사님이 피켓 목사님이라는 것도 써주어 정말 고마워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광천교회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삼육중앙교회 송지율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지율 친구는 마음이 뜨거워진 제자들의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주었어요. 우리도 제자들의 마음처럼 뜨거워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삼육중앙교회 지율 친구 정말 고마워요. 대성 숲사랑교회 설혜영, 김예준, 설경성, 설혜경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혜영 친구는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설교 노트에 써주었어요. 우리 모든 친구들도 이 사실을 믿는 어린이가 되길 애니도 함께 기도할게요. 예준 친구는 링컨이 27번 실패하고 28번째 성공한 이야기도 써주었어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의 말씀도 함께 써주어 정말 고마워요. 경성 친구는 링컨이 수없이 실패한 후 비로소 대통령이 된 이야기와 제자들의 마음이 뜨거워진 이야기가 닮아있다는 사실을 써주었어요. 혜경 친구는 누가복음 24장 26절에서 27절의 말씀과 함께 제자들의 마음이 뜨거워진 사실을 써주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통해 마음이 뜨거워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대성숲사랑교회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에덴 요양병원 교회 최유엘, 최하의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유엘 친구는 뜨거운 마음을 가진 제자들을 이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예쁘게 색칠해 주었어요. 누가복음의 말씀도 써주어 정말 고마워요. 하엘 친구도 예수님과 제자의 모습을 예쁘게 색칠해 주었어요. 마음이 뜨거워진 제자들을 통해 교훈을 주시는 예수님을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에덴 요양병원 교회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밀락교회 조수연, 편유준, 편유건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수연 친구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뒤 두 제자의 이야기를 써주었어요. 축복하시는 예수님을 통해 알게 된 제자처럼 수연 친구도 축복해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친구가 되길 바랄게요. 유준 친구는 엠마오로 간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 성경 말씀을 들은 이야기를 써주었어요. 누가복음 24장의 말씀처럼 실천하는 친구가 되길 애니도 기도할게요. 유건 친구는 세 여인이 향유를 부으려 갔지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이야기를 써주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꼭 예수님을 만나는 어린이가 되길 바랄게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밀락교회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유구전원교회 김이단, 김하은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의담 친구는 엠마오의 두 제자가 마음이 뜨거워진 모습을 설교 노트에 그림으로 그려주었어요. 제자들이 지나가는 모습이 보이네요. 하은 친구는 노을 그림과 함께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예수님을 따라가겠다는 성경절을 써주었어요. 우리 모든 친구들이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유구전원 교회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신도안교회 유비아, 유재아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비아 친구는 함께 생각해볼까요? 퀴즈와 함께 링컨이 어떻게 실패했는지도 써주었어요. 우리 모두 링컨처럼 성경을 우선으로 하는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재아 친구는 큰 글씨로 누가복음 말씀을 써주었고 예수님과 제자의 모습도 그려주었어요. 어린이 예배 로고도 같이 그려주어 정말 고마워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신도안 교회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포천교회 차윤아, 차윤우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유나 친구는 자신의 실패 경험담을 들려주면서 엠마오의 제자와 자신의 모습을 비교해보았어요. 유나 친구가 실패하더라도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예수님이 함께하길 애니도 기도할게요. 윤호 친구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제자들을 그려주었어요. 윤호 친구도 제자들과 함께 있는 것처럼 예수님 곁에 있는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포천교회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서울중앙교회 박소윤, 신다빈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소윤 친구는 중요한 단어 20개를 써주었고 누가복음 24장 32절 말씀도 적어주었어요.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겠다는 소윤 친구의 다짐 정말 고마워요. 다빈 친구는 예수님과 엠마오로 간 두 제자가 있는 그림을 예쁘게 색칠해 주었어요. 다빈 친구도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는 어린이가 되길 바랄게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서울중앙교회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임마누엘 동산교회 이희선, 이하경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의선 친구는 엠마오의 두 제자가 뜨거운 마음을 가진 것을 그림으로 표현해 주었어요. 링컨 대통령도 함께 그려주었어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경 친구는 엠마오의 두 제자를 그려주고 그 이야기도 함께 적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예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가 되길 기도할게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임마누엘 동산교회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설교 노트는 화요일까지 보내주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친구들 안녕! 설이에요. 얼마 뒤면 우리 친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크리스마스예요. 와! <laughs> 우리 친구들은 크리스마스가 어떤 날인지 알고 있어요? 맞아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랍니다. 비록 예수님이 언제 오셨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그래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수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려보려고 해요. 크리스마스 아침에 가족들과 함께 모여서 가족 예배를 드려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오셔서 무엇을 했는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 시간을 갖는다면 이번 크리스마스가 더 의미 있게 다가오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면 아침 예배를 드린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카카오톡 채널 호프채널 어린이예배로 보내주세요. 크리스마스 저녁 8시까지 사진을 보내준 친구에게는 특별한 선물을 줄게요. 자, 그럼 우리 모두 행복한 크리스마스 돼봐요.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